진짜 큼직합니다. 괜히 패션아란이 유명한 게 아니에요. 이 대용량 사이즈에 이 가격이면 나쁘지 않다 이 정도 느낌. 근데 실 느낌이 약간 아크릴 실 저렴이 느낌이 나는 건 왜죠? 불안하게. 그래서 이런 촉감인가? 풀어야죠. <laughs>
그건가요? 유튜브.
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조금씩 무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주 조금씩. 이게 지금 100호가 넘어가니까 한 단을 뜨는데도 너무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굉장히 천천히 수편기를 손으로 돌리고 있는 느낌.
모가지 뜨고? 근데 이 모가지가 두 겹이에요.
겹단 너무 예뻐요, 겹통이.
생각보다 오래 걸렸어. 조각조각. 아니 근데 코스가 많지 않아서.
하루 일과를 다 끝내고 뜨개를 잡았습니다. 그동안 이만큼 꽤 많이 떴죠? 그렇다고 해주세요. 왜냐하면 저 이거 나름 되게 최선을 다해서 뜬 거거든요. 오랜만에 반복 작업이 들어가는 무늬를 계속 뜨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확실히 메리야스 뜨기보다 이런 무늬 뜨기가 좀 더 덜 질리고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내일은 뜨기 캠핑이 있는 날이라 가지고 짐을 싸려고 하는데 실이 상당히 많아 보이지만 지금 속은 어느 정도 뜬 상태입니다. 근데 길이감이 생각보다 많이 안 길었는데도 실이 벌써 납작해져가지고 조금 당황스럽네요. 캠핑장 도착!
원터치 생겼다가 팔고, 야 그냥 바다는 그냥 파라솔 돗자리.
근데 눈으로 질렸어요, 눈으로. 그러니까 자꾸 그 공항 다닐 때는.
우리 어릴 때 있었어요?
있었어, 있었어.
애기 때 먹었어요, 애기 때.
나 부축일자가.
밥 다 먹고 마시멜로 구워 먹을 겁니다. 예이.
아, 이거 뭐 해야 되는구나.
아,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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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서 멀리서.
아, 이렇게.
생각보다 괜찮다. 와, 근데 괜히.
오늘은 대전 가는 날.
나 영상을 다시 보게. 너무 빠르게 하는데? 그거 못 알아봐.
그거야. 그 한 방에만 넣고 그거.
내가 봐. 에코 잡아줄게, 내가.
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
야무지네.
안녕.
진짜 귀엽다.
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.
열심히 뜨고 떠서 한 120단까지는 떠준 상태예요. 지금 사이즈가 보시면은 손뼘으로 한 3뼘 정도 이렇게 뜬 상태고, 무늬가 그렇게 막 지겹진 않더라고요. 이게 겉뜨기 안뜨기만으로도 이루어진 무늬인데 생각보다 심심하지 않았어요. 이리저리 왔다 갔다 반복하는 무늬라서 괜찮았었고, 이렇게 떴는데도 아직도 실이 남았습니다. 좀 많이 빠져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한참 남아서 더 떠야 될 것 같아요.
짜잔! 세탁까지 끝냈습니다. 예이! 이게 영상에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미세하게 기모감이 조금 올라왔어요. 아크릴 실만의 기모감이라고 해야 되나? 엄청 심하게 올라오진 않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고, 색상도 나쁘지 않고 요 네프도 쫌쫌따리 들어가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, 다만 조금 아쉬운 게 도안대로 시작코를 잡았다가는 가로 길이가 엄청 길어져요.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거든요. 그래서 가로가 엄청 길어서 블랭킷 치고는 약간 발매트스럽다 싶은 그런 느낌도 있어서 만약에 다음에 뜨게 된다면 첫 시작코를 적게 잡을 것을 좀 추천을 드리는 바인 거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가 될 것 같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